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투배럴 매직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저는 투배럴 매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이 단 컷을 배우셨는데요. 기억하시죠? 탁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자, 이 단 컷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충분히 하루라는 시간이 있었으니까 연습을 어, 충분히 해서 성공하셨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 이 단 컷이 되시면 이제 삼 단 컷으로 이제 클래스를 올릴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시면 삼 단 컷은 이런 식으로 어, 나눴던 곳에 어, 기억하시고, 자, 나눠주고 나눠주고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들 삼 단이 됐죠? 이 삼 단 컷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 이 네 번째 손가락을 잡고 중지를 띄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사실 이거는 이제 좀 제가 영, 어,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중지를 띄는 거는 이제 잘못된 방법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린 거고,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중지로 잡으시고 검지를 드는 겁니다. 이렇게 중지는 유지하고요. 그래서, 어, 이전에 이렇게 연습하신 분들은, 네, 이렇게 연습하신 분들은 물론 이렇게 해서 빠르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삼 단 컷을 하실 때, 어, 이렇게 새끼로 잡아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어, 일단은 여러분들 다시 정정을 해서, 네, 복잡한 거 다 사라지고 이 중지를 대고 검지만 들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렇게도 할 수 있으니까 컷을 하실 때, 어, 이, 이 방법으로도 해보시고 또 이렇게도 해보시고요. 하지만 이 삼 단 컷 오늘 할 때는 이, 이 중지로 잡아주는 것이 좀 더 편할 겁니다. 자, 중지로 잡아주시고 카드를 드는 거 여러분들 되시죠? 네, 충분히 연습하셨으니까 될 걸로, 어, 믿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컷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네, 여러 번, 여러 번 이런 식으로요. 다들 되시죠? 자, 이제 삼 단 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단 컷은 먼저 이 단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가져가죠. 그때 꿀팁 알려드렸죠? 이 검지와 엄지, 이 살로 딱 잡아주시고, 그리고 또 나누면 벌써 삼 단이 됐습니다. 삼 단이 됐죠? 자, 그럼 이 이제 삼 단 이제 밑에 바닥을 까, 깔기 위해서 이 뒷부분에 엄지로, 엄지로 이렇게 대주시고, 이제 이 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카드 잡아주십니다. 네, 카드를 이렇게. 그러면 삼 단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중간 부분을 빼고 윗부분을 빼고 밑에를 빼면 놀랍게도 카드가 안 섞입니다. 네, 여러분들 충격적이지 않나요? 자, 잘 보세요. 뭔가요? 아, 이거 좀 잘 안 보이니까 잘 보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안 보이네. 네, 잘 보이는 카드가 네, 사 크로바. 그리고 밑에 뭐죠? 큐 크로바입니다. 사 큐 크로바. 자, 보세요.
딱, 딱, 탁, 탁, 탁 하면 카드가 안 섞입니다. 네, 이거를 이제 false cut, 거짓 컷이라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섞다 보면 그런 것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은 삼 단 컷에 집중하기 때문에 이 false cut에 대해서는, false shuffle, false cut에 대해서는 나중에 여러분들 기회가 되면 어, 중급, 고급 강좌에서 알려드리고, 오늘은 어, 이렇게 컷을 하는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전부 다? 그러면 중간 부분을 빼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윗부분을 빼고 밑을 던지면 이게 삼 단 컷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비교적, 어, 이 단 컷을 할 줄 아시면은, 이렇게 할 줄 아시면은 뭐 한 시간도 안 돼서 여러분들은 이 컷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빨리 할 수 있는 컷이기 때문에 다들 이 삼 단 컷을 한번 연습을 열심히들 한번 해보시고요. 어, 그리고 좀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삼 단 컷 된 상태에서 빼고, 저번에 제가 이걸 알려드렸죠? 이때 써먹으려고 제가 이거 알려드렸습니다. 돌려서 탁. 보셨죠? 좀 더 빨리 하면 탁, 탁. 네. 좀 더 빨리 하면 이런 식으로 섞어주게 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영상에서 이런 식으로 섞었던 이런 기술을 보셨을 겁니다. 자, 이 기술은 이제 좀 더 어려운 삼 단 컷인데, 이 삼 단 컷은 제가, 어, 다음에 flourish나 뭐 cardistry 관련된 그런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카드 드리블, 사실 진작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어, 농구에 드리블이 있듯이 카드에도 드리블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걸 드리블이라고 하는데, 옆에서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걸 이제 드리블을 하는데, 이걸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고, 이와 관련된 카드 드리블과 관련된, 어, 강의를 여러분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삼 단 컷이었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